안녕하세요. 브라이튼 법률사무소 정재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단기 임대차 사업을 할 때 유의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한 달 살기 등으로 단기 임대차를 원하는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수익형 부동산 사업을 고민하는 모든 사람은 공실 없이 1년 또는 2년의 기간으로 된 월세 세입자를 끊이지 않고 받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6개월 미만의 주 단위 단기 임대차를 계약하는 방식으로 수익형 부동산을 운용하는 사람들이 다수 생겨나고 있습니다. 한 달 살기 등으로 단기 임대차를 찾는 사람이 많이 늘어났고, 이러한 단기 임대차 수요를 중개하는 리브 애니웨어 등의 플랫폼도 다수 생겨났습니다. 통상의 2년의 임대차 계약 기간에 비해서 단기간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신경 쓰고 관리할 일이 많지만 한 달 또는 주 단위라는 매우 짧은 기간이어서 2년의 장기 임대차에 비해서 임대료를 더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관심 가지는 사람이 많이 늘어나고 있죠. 그렇다면 이렇게 단기 임대차, 법적으로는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라고 말하는데요. 이런 단기 임대차에 어떤 법률이 적용되고 이렇게 단기 임대차 사업을 할 때는 어떤 점을 유의해야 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관심 있게 물어보시는 내용이 이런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예컨대 한 달 살기를 위한 임대차에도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보면 제4조에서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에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적용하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시적 단기 임대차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규제를 받지 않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는 그 요건이 매우 엄격합니다. 임대차의 기간이 단기간이어야 한다는 것은 분명한데 그 사용, 그 일시에 해당되는지는 매우 상대적이고 주관적일 수밖에 없겠죠. 결국 임대차의 목적물의 종류와 구조, 설비, 차임의 지급 방법과 액수, 임대차 기간 등을 모두 다 종합적으로 보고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인지 여부를 결정합니다. 또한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는 그것이 명백한 경우에 해당돼야 됩니다. 판례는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를 인정하는데 매우 신중한 입장입니다. 판례가 대표적으로 들고 있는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계약은 숙박입니다. 예컨대 호텔이나 모텔에 가서 1박 2일 또는 1주 이렇게 묵고 있는 그런 숙박 계약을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계약의 하나의 예시로 들고 있습니다. 또한 판례에서 인정하는 예는 식당 종업원이 근로계약 기간 중에 거주할 방 한 칸을 그 식당 내 일부 칸을 이용해서 임대차 계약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계약으로 본 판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에서 어떤 기간 요건이 있을까? 1년이면 1년, 한 달이면 한 달, 1주 이런 기간 요건이 정해져 있을까라는 질문도 굉장히 많습니다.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계약에서 정해진 기간은 없습니다. 한 달이든 12개월이든 기간은 상관없습니다. 다만 그 기간이 장기간이 될수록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계약에 해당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죠. 판례에서 인정된 사례를 보면 1개월 인정된 사례도 있고 12개월에서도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계약이 인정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모두 다 상업시설 내 일부 공간에 근로자를 위한 방 한 칸을 준 사례였습니다. 또한 판례에서 인정된 사례 중에 하나는 임대차가 끝나고 나서 이 사람이 나가야 되는데 그 나갈 때까지 발생한 기간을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로 본 특수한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판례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임차인 보호를 위해서 보편적으로 적용돼야 된다는 전제에서 이 사건을 바라보기 때문에 매우 엄격하게 계약의 내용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단기 수익형 임대차 계약이 여기서 말하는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계약에 해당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기의 임대차라도 주거 목적으로 계속적으로 사용하였다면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계약에 해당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만 임차인이 직접 단기간, 예컨대 1주, 2주 또는 한 달 사용을 신청하도록 하고 그 기간을 사용하는 이유를 구체적으로 기재한 계약서를 적는 방식으로 한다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적용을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단기 임대차 플랫폼을 보면 한 달 살기, 일주일 살기, 2주 살기 정할 수 있고 거기서 내가 사는 이유를 기재하도록 함으로써 이것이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임을 임차인이 스스로 밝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분쟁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피할 수 있는 증거를 임대인이 확보하게 시스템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이런 단기 임대차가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계약이 아니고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대상이 되었을 때 불리한 점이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면 임차인과의 계약이 1주든 한 달이든 1년으로 하더라도 임대차 기간은 2년으로 간주가 되게 됩니다. 임대료 또한 증액할 수 있는 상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소액 임차인에 대해서는 일부 금액에 대해서는 최우선순위로 보호되기 때문에 기존의 근저당권자나 아니면 다른 권리자보다 우선적으로 권리를 행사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 은행권에서 그 부동산에 선순위 대출을 해준 상태라면 갑자기 소액 보증금에 대해서 주택 임차인이 생겼기 때문에 중대한 사정 변경으로 봐서 기존 대출금을 회수할 수 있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원칙적으로 선순위 임대차 보증금이 있는 원룸 등의 주택의 경우에는 두 채까지만 대출이 가능하고 그 이상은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단기 월세를 기반으로 하는 원룸형 수익형 부동산을 할 때는 어떤 점을 유의해야 될까? 이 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단기 월세든 장기 월세든 모두 다 주택에 해당되기 때문에 다 주택으로 계산되게 됩니다. 이미 주택을 소유한 사람은 원룸이 다가구 주택으로서 주택으로 계산된다는 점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다주택이 되지 않으려면 월세 임대 수익의 소유자를 법인이나 제3자 명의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제3자 명의로 할 때 증여세 등의 세무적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죠. 단기 월세 세입자가 나가지 않겠다고 버티면 모든 세입자와 동일한 법적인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일주일 계약했는데 갑자기 나가지 않고 버티면 그 사람을 상대로 명도소송을 제기하고 명도소송이 확정이 되면 그 판결문에 집행문을 신청해서 강제 집행하는 방식밖에 없죠. 임대차 계약 전에 이런 명도집행 인락조서를 써서 판결 없이도 강제집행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기는 있지만 세입자가 일단 동의를 해줘야 되고, 최근에는 법원도 명도집행 인락조서에 대해서 매우 깐깐하게 허가해주고 있습니다. 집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노후화되거나 살아보기 전에는 알 수 없는 결로 등의 갑작스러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바로 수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시설에 대한 관리 책임과 수리 비용은 모두 집주인인 임대인에게 있습니다. 민법 623조는 임대인은 목적물을 임차인에게 인도하고 사용수익에 필요한 상태를 유지해야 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임차인은 어떤 의무가 있느냐? 임차인은 민법 374조에 따라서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로 그 임차 건물을 보존해야 됩니다. 그리고 민법 615조에 따라서 임대차 종료 시에 계약 당시 체결한 그 상태로 원상 회복할 의무를 임차인이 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사용수익에 필요한 상태를 어느 정도로 유지해야 될까? 이런 의문이 있는데, 임대인은 주요 설비의 노후나 불량으로 집에 하자가 생길 때 반드시 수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임대인은 설비 노후, 난방 전기시설, 상하수도 시설 등의 하자 수리에 대해서는 임대인이 책임지게 됩니다. 다만 최근에는 형광등이 아니라 LED 등을 설치하고 있고, 이 LED 등은 임차인의 비용으로 교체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비용이 꽤 발생하기 때문에 이것은 임대인이 수리해야 될 비용으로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 전월세를 살고 있는 임차인이 자신의 집에 형광등이나 샤워기나 아니면 어떤 문을 수리를 했을 때 그 비용을 임대인한테 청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 것인가? 민법상으로는 필요비와 유익비로 나누는데, 일단 유익비라고 하면 그 건물의 가치를 증대시킨 비용입니다. 그러니까 예컨대 문이 파손돼 가지고 문을 교체했다. 이것은 유익비에 포함되기 때문에 임대인에게 추후에 유익비로 상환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즉시 청구하거나 아니면 임대차 종료할 때 청구할 수 있습니다. 샤워기가 오래돼서 교체했다, 아니면 수도 배관을 교체했다, 이런 건 다 유익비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임대인한테 청구할 수 있고 임대차 종료 시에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예컨대 샤워기에 물이 잘 나오지 않아서 알고 봤더니 거기 낀 때가 많았다. 그래서 그 비용을 때를 빼는데 비용이 뭐 10,000원, 20,000원 들었다. 이것은 사실 그 샤워기를 사용하기 위한 필요비이기 때문에 그 필요비에 대해서는 임대인에게 청구할 수 없고 임차인이 부담해야 됩니다. 한 달 살기로 들어갔는데 갑자기 보일러가 되지 않는다. 아니면 창문이 완전 나가서 차가운 바람이 들어온다. 이럴 때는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수리를 요구할 수 있고, 만약 그것이 단기 임대차 한 달 동안 수리될 게 아니라면 임대차 계약도 해지할 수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럴 경우에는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보증금을 반환을 요청하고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겠다고 통보하시면 될 것입니다. 네, 이상은 오늘 단기 임대차, 특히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계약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혹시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계약에서 법적 문제가 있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